많이 들어오셨네요. 자, 첫 번째 문제 한번 볼까요? 첫 번째 문제. 자, 그래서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내가 과연 이 답안을 쓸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는가. 자, 이런 것들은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가 외워줘야 되는 건데, 뭐 고장전류, 그 다음에 뭐 정격전압에 대한 거, 정격전류, 정격 차단전류, 그 다음에 정격 차단 용량, 그 다음에 투입전류, 그 다음에 정격 차단 시간, 그 다음에 타자, 차단기 동작 책무, 자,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차단기 트립 방식, 자, 그 다음에 과도 회복 전압, 뭐, 그 다음에 그 티알브이 개선 대책, 뭐, 이렇게 답안지를 구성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이런 항목들이 쭉 내가 생각이 나는가, 그 다음에 같은 동일한 시간이 주어졌을 때 이런 답안지 구성을 어떻게 해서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더 잘 정리정돈되고, 그 다음에 어떤 핵심적인 내용을 짧은 시간 안에 그 채점위원들한테 내 의견을 피력할 것인가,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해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게 어느 정도 세팅이 돼 있으면요, 그걸 보면서 아, 내가 여기를 어떤 내용을 넣고 요 내용이 예를 들어서 똑같은 내용이라도 순서가 바뀐다든지 아니면 그림의 위치가 바뀐다든지 이랬을 때 또 그 사람한테 주는 어떤 그런 이미지, 어떤 느낌이 좀 틀리거든요. 그런 것들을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셔야 돼요, 마지막 단계에서는. 자, 그래서 첫 번째 제가 이제 그 차단기 선정 시 주요 검토 사항에 대해서 해놨는데, 차단기, 어, 차단기 주요 선정시 주요 검토 사항에 대해서 제가 한 열 몇 가지 항목을 나열해 놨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은 상당히 많은 항목들이 있는데, 이러한 많은 항목들을 검토 사항을요, 크게 한 두 가지에서 세 가지 정도로 축약을 한다라고 하면 큰 키워드는 어떤 걸로 가져가는 게 좋을까요? 한번 제가 한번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검토사항을 적용하는데 크게는 한 뭐 두세 가지 정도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큰 뼈대는 어떤 걸 잡고서 거기서 뭔가가 파생된 형태로 어떻게 잡아 나갈 것인가, 어떤 게, 어떤 게 중요해요? 제가 한번 질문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나중에 기술사 합격을, 저기, 일 차 합격하고 나서 면접 시험을 가면 이런 질문을 해요. 저 같은 사람이 면접위원으로 들어갑니다. 저는 이제 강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기술사 출제나 뭐 면접 못 들어가지만, 만약에 제가 강의 안 했다라고 하면 들어갔겠죠. 그러면 내가, 제가 물어본단 말이에요. 자, 저기, 그 면접 오신 분, 고장계산, 우리가 차단기 선정할 때 주요 검토사항에서 우리 핵심적으로 봐야 되는 게 뭡니까? 그렇죠. 고장전류. 또 뭐 있을까요? 뭐 있냐 이거죠. <clears throat> 두 가지, 세 가지 중요한 거 한번 말씀 좀 해주시죠. 딱 질문한단 말이에요. 고장전류. 그렇죠. 자, 크게는요, 고장전류, 그 다음에 이상전압이에요. 이상전압. 자, 그 다음에 시간.
동작 시간 얼마나 빨리, 혹은 뭐 이게 고장 전류면 최대한 빨리 차단해줘야 되지만 이게 고장 전류가 아니라 과도 돌입 전류라든지 그냥 여, 변압기 여자 돌입 전류라든지 아니면 과부하 전류라든지 이런 것들은 그 반환식 특성을 우리가 가지고 있잖아요. 반환식, 순시 뭐 이런 것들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러한 내용들을 어떻게 해서 이 안에다 답안지를 이 안에 복합적으로 넣어서 표현을 해주면 내가 점수가 더 많이 나올 것인가, 이런 것들을 고민을 마, 많이 해야 되거든요. 여기, 여기는 요, 요 전압 있지 않습니까? 요거, 요거. 요거를 다른 말로 뭐라고 할까요, 이거? 자, 공칭전압 곱하기 최고전압을 뭐라고 합니까? 아, 저기, 공칭전압 곱하기 일 점 일분의 일 점 일을 뭐라고 합니까? 이게 최고전압이잖아요, 최고전압. 그 다음에 공칭전압 나누기 일 점 일 하게 되면 이게 기준전압이거든요. 이 기준전압은 어떨 때 쓰느냐? 절연 계급을 선정할 때. 예를 들어서 백오십사 킬로볼트급이다 라고 하면요, 얘를 일 점 일로 나누면 이게 백사십이 되잖아요. 이때 쓰는 거 백사십 호 이렇게 씁니다. 자, 그렇죠. 그래서 이 정격전압, 어, 이 정격전압을 이제 우리가 최고, 차단계 정격전압은 최고전압으로 우리가 선정하는데, 우리가 요 계산에 의한 값이 나오는 게 아니라, 어, 요거 비슷한 값이 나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어, 이만 이천구백 킬로볼트급에서는 우리가 이십오 점 팔을 쓰잖아요. 자, 이십오 점 팔이라는 게 이거 나누기 일 점 일 곱하기 일, 이거 나누기 일 점 일 곱하기 일 점 일을 하게 되면 요 값이 안 나오거든요. 그 다음에 뭐 일오사에서는 우리가 백칠십이란 값을, 백칠십이란 값을 쓰고요. 그 다음에 삼사오에서는 삼백육십일을 쓰고, 그 다음에 칠육오에서는 팔백을 쓰지 않습니까? 요거. 요런 것들 외워서 써주시면, 써주시면 되겠죠. 뭐 이런 것들. 이 유도전동기 같은 경우에는 얘가 최초에 얘가 돌면서 발생된 자속이 있는데 전압이 끊기더라도 자속이 바로 없어지는 게 아니라 잔류자속이라는 게 존재해요. 이 잔류자속이 존재하는데 얘가 계속 존재하는 게 아니라 시간이 지나면서 급격하게 이게 소모가 되거든요. 자, 이런 잔류자속이 존재했을 때 이 상태에서 이 유도 전동기가 관성에 의해서 이 회전체 아닙니까? 덩어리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회전체가 관성에 의해서 돈단 말이에요. 이 돌면서 이 자속을 끊고 가게 되니까 여기서 전력이 발생이 되면서 고장 지점으로 전력을 공급해 주거든요. 얘를, 어, 전동기의 기어전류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게 사이즈가 크면 클수록요, 덩어리가 사이즈가 크면 용량이 크다라는 건, 전동기 용량이 크다라는 건 사이즈도 커지고요, 중량도 무겁기 때문에 관성력이 크지 않습니까? 그래서 고장 전류를 공급하는 능력이 많아요. 자, 그런데 얘가 이 용량이 작다라는 건 중량도 가볍고 크기도 작다는 얘기예요. 그건 뭐냐, 관성 에너지가 작기 때문에 그 에너지가 금방 닳아서 없어져요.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고장이 발생이 되고 한 시간이 지나서 삼에서 팔 사이클 정도 지나면 얘는 감쇄되는 영역이 작으니까 아직까지도 고장전류를 공급할 수 있는 에너지가 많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고장전류라는 것은 아이에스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이 계통이 저항이 없고 이제 리액턴스 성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하면 얘는 엑스엘분의 뭐 이에이라는 값, 이에이라는 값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얘가 고장전류가 크다라는 건 아직까지도 이 엑스엘이라는 값이 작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사이즈가 커지면 이 리액턴스의 크기에 증가하는 비율이 커집니까? 작아집니까? 커지진 않는다는 얘기예요, 이게. 아, 그런 의미를 갖고 있거든요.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떤 계산에 의해서 구하는 게 아니라 이 조건들이 주어져 있어요. 안시라든지 아이트리플이에서 주어진 조건이 있기 때문에 그 값을 쓰시면 되고, 요거에 대한 개략적인 요 크기는 우리가 어느 정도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이런 것들은 우리 핵심 과제에도 있고요. 제가 기본서 강의할 때도 많이 넣어놨고, 어, 그런 것들 봐야 됩니다.
예, 고생하셨어요.
오늘 좀 늦었는데 열심히 해서 다다음 주에 우리 또 보잖아요. 다다음 주에는 제가 이제 문제 해설도 중요하지만은 그 백십오 회 대비해서 어떤 문제가 나올 건지 그거를 또 말씀드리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다다음, 다음 주 저기 방송할 때는 방송할 때는 그때 문제 경향 분석에 대한 걸 한번 잡아드리는 게 어떨까 싶어요. 그래서 의견 주시면 그 우리 밴드라든지 이런 데 있지 않습니까? 아니면 우리 이제 이러닝 고기 저기 우리 카페 자유 글에다가 아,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라는 의견을 좀 주시면 그거 제가 참고해가지고 다음 저 세미나는 그 방향을 좀 잡아보겠습니다. 예, 고생하셨어요.